심공의 산과 바다, 그리고 하늘. 여행은 기억 속에 아스라이 간직하는 것이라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꺼내보는 것도. 시월 삼십일 떠나가는 가을을 아쉬워하며 충북 괴산 쌍곡 계곡 나들이. 추석 명절 때 찾아 뵙지 못한 부모님과 장인 어른 산소. 올해 마지막으로 찾아뵙고 마님과 떠나가는 가을 단풍을 보기 위해 괴산 쌍곡 계곡과 칠보산 한바퀴. 먼저 산소가 있는 병천 풍산공원에 들려 어른들께 인사하고 삼분의 부모님 중 가장 높은 곳에 계시는 장인. 장인 묘소에 오르면 앞이 탁 트인 풍경이 제대로이다. 오늘도 한컷. 장인 산소에서만 사진 찍고 부모님 산소에서는 또 말씀하시겠다. 자식 새끼 키워놔봤자 소용없다고. 아무튼 산소에서 내려와 괴산으로 방향을. 충청북도 괴산군의 칠성면 쌍곡리에 있는 계곡이다. 보배산, 군자산, 칠보산 등으로 둘러싸인 계곡으로 괴산 팔경의 하나이다. 옛날에는 쌍계라 불렀는데 조선시대 이황, 정철 등 유학자와 문인들이 이곳의 경치를 좋아하여 논일었다고 전한다. 계곡 곳곳에 호롱소, 소금강 떡바위, 병암, 문수암, 쌍벽용소, 쌍곡폭포, 선녀탕, 마당바위, 장암 등 아홉 곡이 있다. 글쓰기 전에 한마디. 속리산 자락의 국립공원 내에 있는 계곡인 모양인데 제대로 된 유료 주차장이나 안내소 하나 마련된 것이 없고 모두 사유지가 계곡을 둘러싸고 있어 입구가 너무 어수선하다. 주차장을 찾다 우연히 들어간 개인 휴게소 주차장. 이제 여름 한철 장사 끝내고 영업을 안 하기에 주차장에 주차. 주차 후 산과 계곡으로 방향을. 폭포까지는 무장애 탐방로라 데크와 야자 매트로 대강 깔아 놓기는 했는데 어지간하면 어디 가서 불평을 안 하는데 탐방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개인 펜션과 카페들. 도로가 개인 소유 마냥 온통 말뚝을 박아 놓았다. 아무튼 카페와 펜션촌을 지나 데크길로 접어드니 한결 마음이 편안해진다. 물도 맑고 외부의 잡소리도 들리지 않고 물소리만 고요하게 들린다. 무장애 길이 끝나는 쌍곡폭포. 폭포까지는 휠체어가 다닐 수 있도록 길이 잘 만들어져 있다.
폭포를 보러 들어가는 길은 매우 편안하게 만들어 놓았다. 폭포에 도착하니 제법 물소리가 우렁차다. 물이 맑아 바닥이 훤히 보이고 많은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있다.
숨은 그림 찾기.
숨은 그림 찾기 일. 사진 속에 무엇이? 숨은 그림 찾기 두 번. 폭포를 잠시 둘러보고 편안한 데크길을 나와 잠시 오르니 폭포로 내려가는 계단식 데크가 또 설치되어 있는데 가파르다 조심. 이제부터는 장의 길이다. 데크 다리를 건너니 이정표가 보아한다. 칠보산 방향, 장성봉 방향. 칠보산으로 갈까? 장성봉으로 갈까? 어차피 여기던 저기던 정상까지는 힘들고 평탄해 보이는 칠보산 쪽으로 방향을. 데크 이외의 길은 사람 손길을 닿지 않아 거의 자연적이니 오히려 더 편해지는 것 같다. 이제부터는 거의 비슷한 풍경. 이제부터는 조용히 풍경 감상.
승질 급한 마님 여기서도 저만큼 앞서간다. 정상까지 등산할 요량이 아니므로 중간에서 되돌아 나온다. 올라갈 때완 다르게 내려오는 풍경은 또 색다르다. 곱게 물든 단풍 밑에 어울리는 사십 년을 같이 산 마님. 떨어지는 꽃도 꽃이여. 떨어지는 나뭇잎도 잎이다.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와 주차비를 내려니? 가게가 문 닫혀 있고 아무도 없다. 어쩔 수 없지. 시간이 조금 이른 것 같아. 이제 차를 각연사 방향으로. 신라 법흥왕 때에 유일대사가 현재의 충북 괴산군 칠성면 상곡리 근처에 터를 잡고 절을 지으려 했다. 재목 다듬는 공사를 하는데 까마귀 떼가 날아들어 쉬지 않고 대패밥과 나무 부스러기를 물고 어디론가 사라졌다. 유일대사는 이 모습을 기이하게 여겨 까마귀들을 따라가 보았다. 현재의 각연사 터 연못에 대패밥이 떨어져 있어 들여다보니 연못 안에 돌부처님 한 분이 계시고 그 부처님 몸에선 광채가 퍼져나왔다. 부처님을 뵙고 유일대사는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 못을 메우고 그 자리에 절을 세웠다. 연못 속에 돌부처님을 보고 깨침을 얻었다 하여 깨달을 각, 각, 연못연, 연, 자를 써 각연사라고 이름을 지었다. 절 주변은 우뚝 솟은 산들이 마치 연꽃이 피어있는 듯 둘러싸여 있다. 각연사에는 비로자나불좌상, 통일대사탑비, 비로전, 대웅전, 통일대사부도 등 많은 문화재가 있다. 괴산 쌍곡 계곡과 각연사 탐방을 마치고 이것으로 우리나라 내륙 또 발 도장 한 번 더 찍었다.